안녕하십니까. 기업가 정신을 말하다의 홍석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지영입니다.
지영씨, 혹시 많은 사람들의 일상이 된 커피 믹스 누가 처음 만든 줄 아세요?
네. 아, 이게 뭐 설탕 프림 다 들어가 있는 거요? 커피 회사에서 만들지 않았을까요?
뭐 당연할 겁니다.
<laughs> 네, 네.
<laughs> 그런데 처음에 이게 커피가 들어왔을 때 커피하고 또 프림하고 설탕하고 섞는 이 비율을 우리가 잘 못 맞췄잖아요.
<laughs> 아, 예, 그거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좀 불평도 하고 거기에서 힌트를 얻어서 아, 만들어 보자 한 것이 커피 믹스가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아니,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우리나라에서 처음 만들었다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뭐 그렇게 말이 되겠습니다.
<gasps> 우와.
<laughs> 이처럼 우리 일상에서 당연하듯 사용하는 여러 편리한 물건들이 사실은 생활 속에서 그 기발한 생각으로 이제 발견이 되는 거거든요.
<laughs> 야.
오늘 만나볼 기업도 이런 생활 속 불편함 속에서 제품을 개발하게 된 회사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의료용 밴드를 전문으로 만드는 우창 엠피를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우창엠피. 2006년 설립하여 지금까지 지속적인 성장을 이뤄온 우창엠피는 반창고, 드레싱 등의 의약외품 외에도 수술용 소모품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이들은 금형을 통해 솜을 동그랗게 따서 접착제를 넣을 수 있는 기술 특허를 보유했습니다.
종합병원, 대학병원, 중소병원, 소규모 개인병원까지 우리가 생산한 물건이 거의 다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병원에서 사용하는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건 바로 8대의 기계에서 총 35가지 종류의 밴드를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특허가 이것을 증명하죠. 특히 하나의 기계에서 한 가지 제품만을 생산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부품을 세팅해 4-5가지 제품을 생산하는 기술을 갖춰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기계는 문제없지. 이렇게 칼을 두 개 박아놓고 하니까 훨씬 좋잖아. 옛날에는 칼을 꽂아갖고 했을 때는 막 방향이 이리 틀리고 저리 틀리고 그러지. 이게 그러니까 깨끗하게 지금은 잘 나오는 거예요.
수시로 기계를 체크하며 제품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직원들이 모여 회의를 하는데요. 품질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전두한 대표는 매일 직원들과 이야기를 하며 제품의 문제점을 파악한다고 합니다. 이런 그의 노력이 제품의 신뢰도를 더욱 높이는 거겠죠.
네, 우창 MP의 전두한 대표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그 의료용 밴드를 만드는 회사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회사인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의약외품을 만드는 밴드 회사입니다. 이 주사를 맞고 붙여주는 밴드 또는 링겔 맞고 붙여주는 밴드, 여러 가지 살에다 붙일 수 있는 밴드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말씀 들어보면은 그 대표님 회사가 의료용 밴드 전문 회사인데, 근데 처음부터 의료용 밴드를 시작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맨 처음에 이 밴드를 만들러 들어온 게 아니고요. 스티커를 원래 이제 배웠습니다.
네.
거기에서 배우면서 한 5년이란 기술자 생활을 하고 이 사업을 하면 괜찮겠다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것이죠. 근데 그때는 그 사업을 했을 때 귀하잖아요. 그 스티커라는 게 귀했어요. 예.
귀했죠, 예전에는.
뒤에서 이제 풀을 붙이고 쓰다가 점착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붙여서 아무데나 쓰니까 광고용으로도 많이 쓰고 좋았어요. 그리고 그때는 뭐 돈이 무엇인지 막 그 경기도 또 그때서부터 좋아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쭉 하다가 제가 이제 저하고 이제 거래하는 업체가 또 그 기차 전 작동완구를 했었습니다.
완구요?
예, 작동완구 기차 이게 유럽 쪽,
네네. 예예.
움직이는 거,
예,
음.
막 움직이는 완구.
뭐 20분의 1인가 200분의 1인가 축소해갖고 뭐 전기로, 예, 모형 기차 물리면 같이 움직이고, 그런 기차의 인쇄를 납품하다가 거기에서 이제 뭐 사업 다변화를 시킨다고 그러면서 필름 봉투를 만들었어요.
모형으로요. 네.
필름 봉투.
사진 필름, 아, 예예.
예. 근데 이제 저는 거기에서 이제 의뢰를 받기를 필름에 붙고 봉투에 붙는 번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종이에다 인쇄를 하니까 아마 그 지워져 버려갖고 바뀌고 그런가 봐요.
예.
그러니까 그 필름 현상으로 따라 들어갈 때 종이로 붙여놓으면 남바가 없어져 버릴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한테 그 의뢰가 이제 비닐에다가 인쇄를 하면 안 지워질 거 아닙니까? 그것을 의뢰를 해서 제가 아마 뭐 세계 최초는 아니라도 그래도 상당히 일찍 개발했으니까 외국 같은 데서 우리한테 사러 왔겠죠.
그랬겠죠.
에이전트 사무실이 있었어도 한국에 나온다 그러니까 을지로로 와서 사러 왔었어요. 인쇄도 했지만 이제 그 트윈체크라는 것을 개발을 해서 외국에 이제 주 수출을 많이 했었고, 그렇게 이제 왔었죠. 우리가 이제 필름을 해는 아날로그 쪽에 필름 봉투를 자동화되어 있는 봉투를 만들다가 그것이 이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넘어가면서 그 회사가 코닥에도 납품을 했는데
네.
아, 예.
코닥이 망했으니까 우리도 일이 멈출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멈추다 보니까 이제 우리 회사는 놀아야죠. 그러니까 노는 과정에, 쉬는 과정에서 아, 요때 건강검진이나 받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국립의료원으로 이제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죠.
네.
검진 받아.
그리고 받고 오다가 이제 주사를 맞고 이게 솜을 붙여주면서 피가 멈추면 뛰라고 하더라고요.
솜.
근데 계속 그 회사 올 때까지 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 자꾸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기술자들한테 야, 푸지포 좀 잘라와 봐라. 붙여놨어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음.
<laughs> 거기서 착안을 해서 주사 맞고 붙여주는 것을 특허를 내게 되죠.
오. 야.
이제 전혀 의료 쪽에 경험이 없으셨는데 의료용 지식이 전무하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의료용 밴드를 개발하는 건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 아이디어는 떠올릴 수 있지만 개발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땠습니까?
전문 지식 없이 들어간다는 게 무모했죠, 무모.
그렇죠.
네.
예. 그것이 진짜 무모했죠. 그러니까 알아야 어떤 내가 영업을 했다든가 그쪽 일을 좀 알았으면 들어가기가 쉬웠을 건데, 무작정 이 식약청이나 가서 허가를 받으면 되겠구나 해서 식약청을 가도 이 무엇을 잘 써오라고 그러지 막 그걸 안 가르쳐줘요.
얼마 만에 허가를 받으셨어요, 그래?
제가 그거 허가 받는 데가 한 2년 정도 걸렸을까요? 우리가 그 테이프 주사 맞고 붙여주는 건 1호거든요, 1호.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주 힘들게 받긴 받았는데 그렇게 받아서 맨 처음에는 그것도 또 안 나가요. 의사들이 이 보수적이어가지고 이게 문제나 있는 것이 아닌가 혹시 그래 안 써주더라고요. 좋은 줄 알면서도 안 써요. 좋긴 좋네.
음.
그래도 안 써줘서 한 4년 정도 걸렸을까?
아이고, 허가받는데 2년 걸리시고 또 예.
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나가기 시작하고.
아무튼 저희가 여태까지 병원에 가면 예전에 이제 솜 붙여주고 막 이렇게 해주고 뭐 이렇게 문지르다가 한 5분 되면 버리세요 이렇게 듣다가 어느 날부터 탁탁 붙여주는데 그게 누구 덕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썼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감사합니다. 하여튼 굉장히 편해졌어요. 일상의 불편함을 불편함으로 그치지 않고 자신이 가진 노하우로 제품 개발에 성공하신 전두한 대표는 어떤 분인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새로운 사업에 도전 중이라는 전두한 대표. 제조업 성장의 한계를 느낀 요즘 그가 사업 다각화를 위해 눈을 돌린 곳은 베이커리 카페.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현장에 나와 도안을 보며 공사 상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이 1층 고가 4m면 2층에서는 3m가 올라가니까 멋들어지지. 네. 나무가 풍성하게 쫙 올라가, 녹음이 팍 올라가는 거지. 제조업은 어느 한계가 있고 또 서비스업도 도전을 해봐야 어떤 사업 다양화가 될 것 같아서 서비스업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대표님을 따라 현장을 한번 둘러볼까요? 넓은 매장의 베이커리 카페를 어떻게 꾸밀지 전두한 대표의 눈길이 바빠집니다.
소파나 모든 이제 조경이나 어우러지게 하고 또 이쪽은 주방, 계산대, 여기가 이제 이 조경 사업을 그냥 멋들어지게 해서 2층까지 올라가는 걸로 실행을 하기 위해서 카페를 많이 돌아다니고 이제 이것을 실행에 옮기려면 다른 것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 정도는 많은 데를 다녔죠.
전 대표와 함께 베이커리 사업을 진행할 제과제빵 명인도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명인과 앞으로 사업 진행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으며 사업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첫 스타트빵이 몇 시에 나와요?
빵은 한 거의 8시 반부터 빵이 나올 겁니다.
실험 가동 계속 하시겠네요.
예, 뭐 실험할 것도 없고 제가 그동안 날마다 했던 거라서 뭐 특별히 실험할 것도 없고 바로 진행하면 됩니다. 대표님도 이제 이쪽 분야에서 또 실패도 해보시고 또 저도 마찬가지로 뭐 그런 거를 겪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업하시는 이런 확고한 그런 의지가 계셔가지고 저도 이제 그걸 이 회장님 믿고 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낯선 분야에 용감하게 도전장을 내민 전두한 대표. 고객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사업을 성공시킨 것처럼 제과제빵 사업도 멋진 활약을 펼칠 것 같습니다.
전두한 대표님, 스티커 사업에서 의료용 밴드로 이제는 제빵에도 새로운 도전을 하신다고 하던데 그건 또 뭡니까? 설명 좀 해주시죠.
이제 이 제조업은 일이 많아도 걱정, 없어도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없으면 없어서 같이 놀아야 되기 때문에 얼굴만 보고 있어서 걱정.
그렇지.
일은 많으면 많아서 또 걱정이에요. 많으면 그걸 이 기계는 한계가 돼 있고 사람도 한계가 돼 있는데 그걸 못 해내서 그 걱정이잖아요.
음.
제조업은 어느 적당한 선이 좋은데 그 적당한 선 맞춰지질 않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베이커리 쪽 지금은 이 상가가 있어서 베이커리 빵하고 빵하고 커피를 한번 해보자 해서 지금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요, 그 의료용 밴드는 스티커하고 조금 연관이 돼요. 저희가 생각해 보면요. 그렇지만 이거 뭐 갑자기 베이커리는 너무 튀는데요, 이야기가.
근데
괜찮으시겠어요?
그거는 빵 맛이라든가 뭐 친절이라든가 그것만 뭐 갖추면은 뭐 기본 정신만, 기업가 정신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자신감. 좋습니다.
요즘 코로나19 백신을 미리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사도 많이 맞게 되고 그러다 보면 밴드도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요즘 그래서 자연적으로 좀 많이 팔리고 <laughs> 또 많이 사용돼서 여러 가지가 좀 좋아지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
밴드는 뭐 많이 나갑니다. <laughs> 원래 이제 그 전부터 우리 독감 걸리면 뭐 백신들 많이 맞잖아요.
<laughs> 네. 음.
그러면 가을부터 봄까지 아주 바빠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을지로에서 하다가 이제 지금은 김포로 이사를 갔는데 공장을 이제 키웠죠.
네.
근데 그 직원들이 이 김포로 가도 다 따라와서 그 야간을 못 해요. <laughs>
음.
요즘 새벽까지 일을 하시나 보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침 새벽에 4시에 나가서,
4시에 나가서 출근을 하셔서.
4시에 이제 거기 출근을 해서 제가 이제 일을 하죠.
네.
음.
기계를 돌리죠. 이제 제가 새벽에 나가서 일하고 있다가 직원들 출근하면 이제 물려주고 저는.
아유, 그러니까 가장 힘든 시간에 가장 일을 많이 하시는군요.
예, 맞네요.
아유, 참. 예.
아이고, 참 애 많이 쓰시네요.
음.
언제나 새로운 도전으로 자신의 사업 영역을 계속 넓혀가고 있는 전두한 대표. 그의 기업가 정신은 무엇인지 화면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른 새벽, 공장 기계가 바삐 돌아가고 있는데요. 코로나19와 독감으로 의료용 밴드 수요가 계속 증가하면서 전두한 대표는 매일 새벽 4시에 출근해서 혼자 기계를 돌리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다 서울에서 출근하기 때문에 이제 야간을 못하고 새벽에 출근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메꾸기 위해서 새벽에 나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적지 않은 나이에 매일 새벽 출근하는 일이 체력적으로 꽤 부담이 클 텐데요. 그래도 전두한 대표는 일할 수 있다는 이 사실만으로도 즐거워 매일 열심히 작업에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마진보다는 중소기업은 일이 있다는 것에 만족하고 일을 해야죠. 각각 용도가 틀려요. 이거는 이제 별도로 기계를 달아낸 거고, 금형이 어떤 것이 느냐에 따라서 이제 물건은 큰 것, 작은 것 여러 가지 방향이 나오는 거고.
각각의 제품 특성에 맞게 기계를 개발해 제품 생산을 하고 있다 보니 남들보다 빠르고 우수한 제품 생산이 가능합니다. 요즘 전두한 대표가 몰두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요. 대변과 소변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제품 개발입니다. 중증 환자들의 기저귀 처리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연구에 특허까지 받았습니다.
대변 봉투, 대변을 넣었을 때는 바로 수분이든 어떤 열에 감지해서 센서가 울리기 시작하고요. 소변도 마찬가지 이 기기로 전달이 가서 기기에서 센서가 움직이면 블루투스로 바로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대변 봉투는 썩는 비닐을 이용해 만들어서 친환경적이라고 해요.
이 업종에서는 남의 물건 카피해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개발을 하고 어떤 선두주자로 간다는 것을 늘 갖고 있어야, 다른 사람이 또 우리 것을 쫓아온다면 또 다른 데 또 다른 것을 개발해서 또 만들어서 가야 되고, 늘 개발을 창출해야 기업은 살아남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영 컨설팅 전문가가 우창엠피를 찾았습니다.
우창엠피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의약 외품 시장에서 특히 밴드 시장에서 부가가치를 매우 높게 내고 있는 회사거든요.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친환경적인 또 사람 친화적인 실리콘 접착을 개발을 하셔서 더 높은 도약을 이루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또 다른 아이템까지 개발을 하셔서 이 선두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가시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기 30년 넘게 지금 회사를 운영하셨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이것만은 지키고 살았다고 하는 대표님만의 경영 철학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경영 철학.
우리들이 30년은 해올 때는 아까 얘기하는 인쇄부터 지금 와 있는 의약외품, 의료기기까지 오기까지가 마진보다
네.
물건을 먼저 좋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우창 제품이면 병원 의사들도 새로 나왔다 그러면 갖고 와보라고 하지 안 갖고 오지 마라고 하진 않는데 이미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이든 뭐 조그만 병원이든 우리 우창 물건은 신뢰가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경영 철학이 결국 마진보다 품질.
품질이지. 품질이지.
그게 경영 철학이시네요. 하여튼 우리 성공하신 기업인들 보면 다 이런 그 품질을 우선시하는 경영 철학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2년, 4년 이렇게 시간이 짧은 건 아니잖아요. 경제적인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신체적인 것도 힘듦도 있었을 텐데 포기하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인쇄 때를 보면, 인쇄를 하면 우리가 본의 아니게 부도를 맞아요. 그러면 부도를 맞으면서 강해지는 것이죠. 그럼 남이 부도를 냈는데 내가 다 막아야 되거든요. 절대 못 받아요. 받는 확률이 별로 없어요. 코닥이나 그런데 납품을 했기 때문에, 수출을 했기 때문에 돈을 벌었죠. 벌어놨죠. 그때는 좀 괜찮았어요. 이 집도 한 두 채 있었고.
<laughs>
<laughs> 이제 이 수출을 하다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코닥의 필름 봉투를 하다 보면 수동으로 만들다가 수동으로 만들 때는 돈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기계를 개조를 했어요. 개조를 해서 수동을 했던 걸 자동화로 만들었죠. 근데 이제 한 컨테이너를 하려면 한 달 내내 수동으로 해야 되거든요. 사람도 많이 들어가고. 내가 이제 그거를 만들어서 자동화를 해서 한 15일이면 한 컨테이너를 만들었죠. 셋이. 기술자들 셋이.
그래서 하여튼 그때 많이 벌어놓으신 여유를 이제 가지시고 이제
그때 이제 벌어놨던 것을 이제 무엇을 할까 하다가 이 의료용, 여기에다가 이제 한 2년을 걸렸는데 그것을 2년에 걸리면서 그 돈을, 그 수출했던 돈을 여기다 다 박았죠.
밴드.
<laughs> 월급 주고 뭐 주고 뭐 계속 개발만 한다고 왔다 갔다 하고 뭐 허가 낸다고 왔다 갔다 허가 낸데도 또 여기 안 되면 이리 가고 저기 가고 그냥 돈이 그냥 두 번, 세 번, 삼중, 사중으로 들어가요.
그럼요. 그러니까 겨우 아주 그러니까 거의 다 쓰시고 그냥 막 그냥 목전에 그냥 간당간당 했는데 그때 이제 허가도 나오고 뭐 제품 생산도 하고 한 거니.
이제 허가 나왔을 때까지는 그래도 이 집에 있는 거 팔아서 쓰고 팔아서 쓰고 <laughs> 계속 팔아서 이제 팔아서 쓰고 융자 받아서 쓰고 그리고 이제 2년 이 허가가 난 뒤에는 거기서 돈을 받고 이제 여기도 좀 남았는데 그것도 바로 나가면 이제는 아 이제 고생 다 했구나 했는데 그게 나갑니까? 안 나가요 또.
그렇지.
예. 그것이 4년 걸렸다니까요. 그때 이제 개발들을 많이 했죠. 이제 누구 하고 있는 밴드도 만들어서 좀 팔고 또 이거 보증금, 판매처 보증금 받아놓은 거 그것도 좀 갖다 쓰고 개발도 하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아남은 거죠.
음. 음. 저희가 듣기로는요, 또 지금 개발하고 계시는 새로운 그 물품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소개 좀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중증 환자들
음,
대변을 받는 봉투입니다.
음.
그것이 우리나라에 한 몇 년, 한 1년, 2년 전에 이 병원에서 나온 쓰레기가 큰 이슈가 됐어요.
음,
그것을 보고 제가 대변을 받는 봉투를 만들었습니다. 옛날에는 기저귀를 썼었잖아요.
네.
기저귀가 아주 태운다든가 뭐 이런 중증 환자들 그지가 쓰레기 문제가 아주 컸었어요.
음.
뭐 그 물건을 태우기도 그렇고 뭐 어떤 그런 것이 컸었는데 그래서 개발을 해놨습니다.
고령화 시대잖아요.
네, 예.
앞으로 그 용도가 굉장히 많아질 것 같습니다. 정말로 대박 나시겠어요.
그래서 그것도 보시면 이제 제가 허가를 내려고 이 자료를 못 하다 보니까 외국 사례가 없어요.
네.
외국 사례를 가져라고 그래요.
음,
뭐 일본이나 뭐 어디 외국은 아직 그런 사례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아직 뭐 사례를 못 찾아갖고 허가를 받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례가 없으면 사실은 정말로 중요한 아이템인데 거꾸로 이 허가 내는 기관에서는 이제 그 사례가 없으면 약간 좀 이제 조심스러워지는 게 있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변도 비닐봉지도 마찬가지 썩은 비닐로 사용하면 다 썩어버리거든요. 그러면 그건 뭐 변마고 봉지만 딱 넣어버리면 그것이 이제 바로 이제 제가 얘기하는 이 항문에다 붙일 수 있는 실리콘 점착에다가 인체 해가 전혀 없는 실리콘 점착에다 붙이면 봉지만 딱 붙었다가 떼어내버리면 물티슈 하나만 깨끗이 정리가 끝납니다.
그것도 저는 아까 들으면서 아, 이게 또 새로운 어디서 발상을 얻으실까 했더니 결국 이 스티커, 그 밴드, 그거의 연속선상이네요.
네. 네.
참 대단하십니다.
저는 이제 배우는 게 점착을 배웠다 그러면 이제 점점 좋은 물건에 좋은 쪽으로 발전해 나가는 게 우리들 기술이고, 그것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갈지걸음을 걸으면 어느 정확한 기술은 안 나오겠죠.
음. 네.
그러나 점착으로 계속 연구를 한다고 그러면 그쪽에 쭉 나간다면 저 좋은 이 물건이라든가 이런 허가도 이런 그게 될 수도 있고.
네.
예, 하여튼 고령화 시대를 맞아서 아주 참 좋은 아이템에 대해서 눈을 돌리신 것 같습니다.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하여튼 좋은 기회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위대한 발견 중에는 생활 속 불편함을 해결하는 데서 출발한 것이 많습니다. 히트 칠 만한 창업 아이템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실생활에서 문제를 느끼는 것에서 해결책을 고민하면서 성공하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우창엠피의 전두한 대표도 자기가 겪는 불편함을 통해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면서 회사를 성장시키고 성공을 시킨 것일 것입니다. 오늘 자리해 주신 우창엠피의 전두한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